AR 소음기랑 데킥 필요한 사람 있어요?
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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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. <laughs> 저요, 저.
야, 거의 이 정도면 우리 보고 파밍 해오라는 거 아니야?
그럼 그래 주실래요?
네, 갑자기? 갑자기 이런다고?
안녕하세요, 최현만도.
아, 그렇게 하는 거예요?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 안녕하세요, 처음으로. 자, 그래서 저희 어디로 가는 거죠? 아, 섬으로.
자, 1번. 네, 1번 갑시다.
아, 네, 그럼 전 이쪽 갈게요.
은근히 노다지거든요.
네.
네, 최홍만님 1번 가요?
네.
자, 짜요. 화이팅, 화이팅.
아, 여자야.
짜요.
저 4배 하나만 주세요.
먹으면 드릴게요. 저 4번 내렸어요, 조심.
아, 지금 다들 모여있어요? 아, 그쪽에 다 있구나.
오세요, 어딨어?
아, 좀 먹고 갈게요.
에?
에. 자, 일단 파츠 그냥 다 먹고 좀 이따가 풀어드릴게요. 필요하신 분들. 자, 4배 필요하신 분.
나나나나나나나나.
오케이, 확인. 뭐 누군지는 잘.
저요, 저요, 저요.
뭐 1번? 1번이요?
야, 저 2번, 2번.
2번?
2번, 2번.
자, 체육만 다 모이세요. 체육만.
아, 감사, 감사.
오케이, 오케이, 확인.
아니, 수손이나 뭐 보정기 있는 사람?
수손 여기 먹었는데 나 방금.
어, 진짜? 나 하나만.
자, 몇 번? 2번 체육만, 2번 체육만 일로 오세요.
아, 졸라 맛있고.
오케이, 맛있고.
데킥 필요한 사람 있어요, 데킥?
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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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.
뭐 다 필요해. 파밍 안 했어요? 자, 일단 가면서 파밍 하시죠.
4번에 싸우고 있다.
4번으로 갑시다. 4번으로 가요. 4번으로 가세요.
개멋있다. 아.
멋있네.
치다, 박연진.
나도 박연해.
멋지다, 박연진.
AR 소음기랑 데킥 필요한 사람 있어요?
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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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. <laughs> 저요, 저.
야, 거의 이 정도면 우리 보고 파밍 해오라는 거 아니야?
그럼 그래 주실래요?
네, 갑자기? 갑자기 이런다고?
아니, 여태까지 그러고 있었는데 왜 아닌 척해?
아, 당해버렸네요.
아, 누구 한 명 앞에 가볼래요?
네, 갑니다.
4번 기.
오케이, 4번 출동.
네.
역시.
야, 4번 나이스.
이야.
멋지다, 4번.
멋지다, 4번.
끝!
나이스.
노란색 핑에 있었어요.
아, 나 주둥이 털다가 지금 한 마리도 못 잡고 있네.
보이죠, 보이죠, 보이죠. 봤죠, 봤죠, 3번님.
세상에. 머리카락조차도 보지 못했네요. 야, 노란핑 아니구만. 와, 나 지금 광대놀이 하다가 지금 0kill 0어시 뭐야 이거. 뭐야 이거. 뭐야 이거.
오.
나이스. 야, 왜 난 박수 안 쳐줘요? <laughs> 야, 오케이.
와, 멋지다.
솔리스 확인.
멋져요.
아, 속상하다. 어?
깜짝이야. 내 오른쪽.
들려버렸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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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의 총소리가 들려.
아니, 보시네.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뭐야, 나 봇한테 맞은 거야? 계열받네요. 야, 봇 아니야, 사람이야. 아, 봇이네? 아유, 죄송합니다. <laughs> 봇이었네요.
가자, 가자.
뒤치기 나올 것 같은데?
뒤치기요?
어?
뒤에 없을 거예요, 아마. 우리가 왔던 데랑.
아, 없어?
오케이. 1번님이랑 저랑만 오케이.
하하하하하.
아, 존나 웃기다. 아, 개웃기다.
아, 다들 순발력이 별로 안 좋으시네.
에이.
오케이, 알면서 모르는 척. 오케이.
<laughs>
방금 4번님의 수줍은 미소. 오케이, 확인.
<laughs> 입꼬리 올라가는 거 봤어요?
입꼬리가 올라가 버렸네요. 깜짝 놀라 버렸네요.
아, 들켰네. 차 타고 싶은 사람 차 타요?
4번 차 아무도 안 탔네.
아, 머스크하게.
<laughs>
바로 치울게요.
머쓱.
어?
위에 봇 있다.
보시라고? 살짝 사람 냄새 나는데.
봇소리 같아요. 할게요.
바람 냄새가 나.
나 방금 그거 하려고 그랬는데.
아,
아, 따라하지 마!
안 따라할게요. 아, 되게 뭐라네. <laughs>
아, 씨발, 잠깐만, 잠깐만. 와, 개딸피, 개딸피.
봐버렸어, 봐버렸어.
와, 와.
여기야, 이 나무 뒤에, 이 나무 뒤에. 자, 2번님 어디야?
뒤치기 오졌다.
2번님 손 대드릴게.
여기, 여기.
오케이, 오케이. 거기 샷건 안 나오니까.
성격 따뜻하네요, 3번님.
아, 그럼요. 2번님 고기방패 세우고. 잠깐만, 잠깐만. 야, 조용해봐.
와우.
사프라게 조용해봐.
끝. 아, 뭐야, 내 앞에, 내 앞에.
아, 안돼, 안돼.
안 돼. 케이스.
와.
거의 어미새 메타로 파츠 다 모아줬으니까 이길 수 있어요.
어미새.
앞에 바위 보이자. 왼쪽 바위. 바위 뒤에.
왼쪽 바위, 왼쪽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오, 야, 똑똑한데?
오케이, 조용.
연진이 할 수 있다.
좆됐다, 연진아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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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고기방패, 고기방패 온다, 고기방패 온다. 아!
까비!
아.
까비.
아.
괜찮아, 괜찮아. 잘했어요, 잘했어, 잘했어.